칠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 한 절씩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은 하란에 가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열흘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아멘. 예. 자유민들과 여러 지역의 지식인들이 스데반을 신성 모독죄로 이렇게 고소를 합니다. 어, 이 고소를 받은 대제사장이 어, 스데반에게 이것이 사실이냐라고 신문을 합니다. 스데반은 공회 앞에서 이 질문에 대해서 자신을 변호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거죠. 스데반은 가장 먼저 이스라엘의 믿음의 뿌리로 돌아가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꺼내면서 자신의 변호를 시작합니다. 어, 스데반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단순히 이스라엘의 역사를 설명하고자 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믿는 신앙이 새로 생긴 것이 아니라 바로 아브라함에게 시작된 동일한 믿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너희들이 나를 신성 모독죄로 고발하지만 내가 전하는 복음은 아브라함에게서부터 시작된 믿음이었고 복음이었다라고 어, 어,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 성도님에게 주시는 귀한 신앙의 교훈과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칠 장 이 절 말씀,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하나님은 메소포타미아의 도시 갈대아 우르에 살던 아브라함에게 직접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그곳 가운데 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곳을 떠나라.
어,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갈대아 우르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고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느냐, 아브라함을 부르셨느냐는 거죠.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 말씀 보면 아브라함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유프라테스강 저쪽에서 다른 신을 섬겼던 사람이다. 뭐예요? 우상을 섬겼던 사람이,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겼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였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도 처음부터 하나님을 알던 경건한 사람이 아니었고 우상을 섬기는 집안에 살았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신 것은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잘 섬겼거나 아브라함이 경건했거나 아브라함에게 어떤 특별한 공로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어요. 그럼 뭐죠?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였습니다. 그에게는 조건도 자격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만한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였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족속들을 세우시고 장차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시려고 자격 없는 그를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일방적으로 불러주신 거예요. 일방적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 그것이 은혜입니다. 저 성도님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로서, 또 제자로서, 목사로서, 여러 직분자로서 믿음의 사람들로 불러주셨습니다. 예수 믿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근데 왜 불러주셨냐? 자격이 있어서 불러주셨냐? 공로가 있어서 불러주셨냐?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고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들이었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일방적인 은혜로 선택하셨고 불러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일방적인 은혜가 없었다면 저와 성도님은요, 이 자리에 있지 못해요. 이것이 은혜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전 세계 인구가 팔십이억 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 캐톨릭을 제외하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구만 명에서 십이만 명이라고 해요. 근데 그 개신교 안에는 이단들도 포함되어 있어요. 이단들도 다 빼면 더 숫자가 줄어듭니다. 열 명 중에 한 명. 예수 믿는 사람은 열 명 중에 한 명이에요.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와 성도님을 불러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의 자격도 공로도 조건도 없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먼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깨달아야 할 것, 야, 아브라함이 진짜 믿음의 조상이 되었구나. 아브라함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구나. 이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를 불러주신 그 은혜를 먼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은혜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저 성도님 모두도 자격 없지만, 아무 공로 없지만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 믿도록 하시고 지금 이 순간에 다른 곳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는 제가 되고 우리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이면서 은혜였습니다. 그러죠. 아브라함은 순종을 통해서 그 은혜를요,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가요. 순종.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에 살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세요. 그 말씀을 따라가 버립니다. 여기서 따라갔다라는 말은 단순하게 기록되어 있지만 엄청난 의미가 담겨 있어요. 아브라함이 따라갔다. 따라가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났어요. 자신을 보호해줄 울타리가 있는 곳을 떠난 겁니다. 먹고 살 수 있는 안전한 삶을 떠난 겁니다. 힘들고 외로울 때 의지할 수 있는 친척과 가족들을 다 등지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미지의 세계로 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종, 그 순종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준 겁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는 나의 것이 되지 못해요. 아무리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도 그 말씀을 믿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지 않는다면, 발걸음을 옮기지 않는다면, 순종하지 않는다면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냥 사라져요. 나의 것이 안 돼요. 저와 성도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요, 하나님의 일방적인 부르심이었어요. 그러나 그 부르심에 누가 순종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순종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자는 많지만 순종하는 자는 적다. 하나님의 은혜를 듣는 사람은 많지만 그 은혜를 자기의 것으로 만드는 사람은 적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성도님 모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믿고 아멘할 뿐만 아니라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제가 되고 우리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사도행전 오 장 칠, 아니, 사도행전 칠 장 오, 육 절 말씀, 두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아멘. 이 엄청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축복의 말씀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축복의 말씀을 이루는 과정까지도 말씀하시는데 그 축복의 말씀을 이루는 과정에는 분명히 어려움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 세겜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이 그 땅이다. 내 이 땅이 내가 너에게 약속한 땅이다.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나 그 약속의 말씀은 곧바로 성취되지 않아요. 하나님은 좀 약속하셨으면 곧바로 주시지 곧바로 성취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백 년이 지난 후, 근데 그 사백 년의 시간이 어떤 시간이에요? 종살이하는 시간, 어려운 시간, 고통의 시간이 지난 후에 그 말씀이 성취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 약속의 말씀은 이루어지기까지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다. 곧바로가 아닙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의 시간은요, 축복되고 기름진 시간만이 아니에요. 편하지 않습니다. 사백 년이라는 애굽의 종살이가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시간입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요, 대부분 하나님께로부터 축복의 말씀을 다 받았어요. 근데 그 축복의 말씀이 이루기까지 이 기다림의 시간이 누구 하나 빠지지 않고 다 기다렸어요. 이 시간을 보냅니다. 저 성도님도 마찬가지예요. 기다림의 시간이 없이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기다림의 시간이 중요하다. 요셉은 어렸을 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꾸게 하신 꿈을 꿉니다. 그것이 총리가 되는지도 몰랐어요. 나중에 보니까 총리였죠. 총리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쓰임받기까지 십삼 년을 기다립니다. 그냥 아버지 밑에서 편하게 살다가 십삼 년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집에서 종살이 하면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살면서 십삼 년을 기다린 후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다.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가 어릴 때 기름을 붓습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이가 그니 기름을 부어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런데 기름 부음 받았다고 곧바로 내일 모레 왕으로 세움받은 것이 아니었어요. 사울왕을 피해서 십 년 동안 광야에서 도망자의 생활을 하면서 그 후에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 받잖아요. 모세도 이스라엘 지도자가 되기까지 바로의 궁중에서 사십 년 동안 이집트 왕자로 생활을 하고 그 후에 미디안 광야로 도망하여서 사십 년 동안 목동 생활을 하면서 훈련을 받습니다. 그 후에 팔십 년을 기다린 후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쓰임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열두 제자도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자격이 있어서 조건이 있어서 그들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먼저 부르셨습니다. 부르신 후에 그들을 빚어가시는 거예요. 부르심이 먼저입니다. 빚어지는 것이 먼저가 아니에요. 부르신 후에 빚어짐을 받고 삼 년 동안 주님과 동행한 후에 그들이 열두 사도로 쓰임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어떤 권사님은 아들이 돌아오기까지 평생을 기다리다가 기도했는데 돌아가신 후에, 돌아가신 후에야 아들이 주님께 돌아오죠. 어떤 집사님은 남편이 돌아오기를 평생 기다리면서 삼십 년 정도가 되어서야 남편이 돌아옵니다. 다 힘이 빠지고 다 할 수 없는 시간이 되어서 그래서 그제라도 주님이 돌아오는 겁니다. 기다려야 돼요. 저 성도는 마찬가지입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그렇게도 기대했지만은 내 때는 아닌가 보다. 이제 네가 기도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어머니. 기다림은요, 그냥 시간만 보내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이 약속을 확실히 믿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끊임없이 기도하며 기다리는 겁니다. 새벽마다 제일 마지막에 하는 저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아버님 구원해 주세요. 제가 직접 가지 못하지만 전도자를 보내주십시오. 노아는 백 년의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일 년, 이 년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성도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다면 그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다릴 줄 아는 신앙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놔버리지 않고 끝까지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다. 그 확실한 믿음 안에서 기도하며 기다리시는 제가 되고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와 성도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곧바로 이루어지기를 원해요. 그렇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기도했으면 바로 구원받고 바로 축복받고 이루어지기를 원하죠. 바로 부흥이 되고, 그러죠? 바로 회복이 되고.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원한처럼 곧바로 이루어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나의 시간은 즉시면 좋겠죠. 나의 시간은 즉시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이루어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나의 때보다, 내가 원하는 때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가 가장 좋은 때인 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우리는 답답하고 조급함을 가질 수 있지만, 지금 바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좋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 이것을 증명해 주죠. 아브라함이 자식이 없었습니다. 칠십오 세가 되었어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을 약속하시죠. 내가 사라와의 사이에서 자녀를 주겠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자기가 노력해서 한번 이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부인 사라의 몸종 하갈 사이에서 아들을 한 명 낳죠. 이스마엘이라고. 야, 하나님이 이루어졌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니다. 이건 내가 약속하신, 아, 약속한 아들이 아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오 년이 흐릅니다. 아브라함의 백 세가 되고 사래는 경수가 끊어진 그때, 생육적으로는 자녀를 낳을 수 없는 그때 사래가 잉태를 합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이십오 년이 지난 후에 약속도 잊어버리고 이제 안 주시나 보다, 이제는 그 약속이 끝났나 보다, 그렇게 생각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아, 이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렇죠. 이삭이 태어나면서 이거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이건 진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불가능할 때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다. 이 확신을 주신 거예요. 아브라함 믿음이 생겼습니다. 이 가나안 땅을 이 자손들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불가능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그 믿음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통해서 갖게 된 믿음이 있어요. 자, 로마서 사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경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여.
아멘. 이 믿음이 생겨버렸어요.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사백 년이 흘러도, 그 먼 시간이 흘러도, 내 후손들이 종살이를 해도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진다. 내가 이삭을 통해서 그걸 깨달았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저도 기도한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의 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 뜻이구나. 근데 우리 아버지도 하나님께서 구원의 이기를 원하시겠다. 복음 드려야 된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고 기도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기도하는 것이 있을 거예요. 저도 있습니다. 교회를 향한 믿음의 기도가 있고, 우리 성도님들을 향한 믿음의 기도가 있고, 개인과 가정에 대한 믿음의 기도가 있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불가능하다 생각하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는 사라지지 않고 가장 좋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십구 세기 영국의 선교사였던 허드슨 테일러, 청년 시절 중국을 품고 기도합니다. 내가 중국에 가서 복음 전하리라. 그러면서 중국에 가면 어떤 것으로 복음 전할까? 의학을 공부해야 되겠다. 그가 의사가 되고 싶었던 것은 복음 전하기 위함이었어요. 열심히 준비합니다. 중국어도 익히고. 그런데 그렇게도 열심히 준비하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되잖아요. 열어지지가 않은 거예요. 몸이 약해지고 재정 상태도 갈 만한 준비도 되지 않고, 선교에서 허락도 되지 않고, 또 정치적 상황도 정말 문이 닫혀버리고 모든 것이 가로막는 거예요. 그때 허드슨 테일러 아닌가 보다 라고 하지 않아요. 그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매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어요. 나의 때를 기다린 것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고 그는 평생 중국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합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의 약속은 지연되는 것 같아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때는 가장 완전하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다면 어떤 어려운 시련이 와도 돌아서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 말씀 믿고 그 믿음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하박국 이 장 삼 절 말씀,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불가능한 말씀이었어요. 하박국 시대는요, 진짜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인가 앞을 볼 수 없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 그러시잖아요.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때가 되면. 이스라엘 향한 말씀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이 믿음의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사도행전 칠 장 팔 절 말씀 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겠다. 내가 가나안 땅을 너와 너의 후손에게 주겠다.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겠다. 이 약속을 주시고 그 언약의 표로 할례를 행하게 하십니다. 할례는 단순히 몸에 행하는 의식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 언약의 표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또 그 후손은 이 표를 통해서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저와 성도님은 할례 대신에 뭘 받죠? 하나님의 백성이란 표로 세례, 그리고 성령의 인치심을 받습니다. 세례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다는 증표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선언입니다. 어, 지금은 우리가 물로 세례를 주지만 어, 또 지금도 뭐 침례하시는, 침례를 하는 세례도 있습니다. 물에 푹 잠겨서 물에 푹 올라오는 거. 물에 푹 잠길 때는 뭐예요? 내가 죄에 대해서 죽고 물에 올라오면서 내가 주님과 함께 살았다. 이 표로 세례를 주거든요.
또 성령의 인치심은 뭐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 순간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내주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주하시면서 도장을 쾅 찍어주십니다. 너는 내 것이다. 이게 성령의 인치심이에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정말 우리 성도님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님과 함께 하시고 내주하시고 이미 도장 찍어주셨어요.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것이다. 이것이 성령의 인치심이에요. 세례와 성령의 인치심은요, 딱 한 번 경험하는 그냥 단회적인 사건이 아니에요. 지금도 매일 우리 마음속에 계속되고 있는 사건이에요. 우리 날마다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해야 돼요. 날마다 하나님의 백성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게 성, 세례와 성령의 인치심이에요. 스데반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모범을 보였어요. 저와 성도님들 진짜 세례를 받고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사도들을 돕고 교회를 돌보고 성도들을 섬기고 복음을 전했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나의, 나를 싫어하고 모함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 그가 구원 얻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세례를 받으셨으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셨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뭐예요? 세례다. 이 세례를 우리 마음에 새겨야 돼요. 빅토르 위고 잘 아실 거예요. 레미제라블, 여기 소설에 보면 장발장이 등장하죠. 그가 십구 년간 감옥살이 하죠. 그리고 나서 석방됩니다. 전과자라는 이유로 아무도 그를 받아주지 않아요. 밤이 되어서 한 주교, 주교의 집, 이제 사제관에 하룻밤 묵게 됩니다. 그곳에서 또 장발장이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은촛대를 훔쳐서 달아나죠. 그러다가 경찰에 붙잡힙니다. 추궁한 끝에 이것이 주교의 집에서 얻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고 그 주교의 집을 경찰과 함께 방문합니다. 그러자 뜻밖에도 이 주교는 이 경찰에게 이 촛대는 내가 선물로 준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장발장을 도둑놈이 아니다 하고 풀어줍니다. 그리고 장발장을 향해서 이 주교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여, 나는 당신이 더 이상 악이 아니라 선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서 이 은촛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보내요. 잘 살라고. 그날 이후 은촛대는 장발장의 삶을 바꾼 언약, 언약의 표가 되어버렸어요. 장발장은요, 평생 그 은촛대를 팔아먹지 않아요. 간직하고 삽니다. 그리고 죽는 날에도 그 머리맡에는 은촛대가 늘 켜져 있었어요. 그는 힘들고 유혹이 올 때마다 그 촛대를 바라보면서 사죄연청을 기억했죠. 그리고 그의 은혜에 걸맞게 살려고 힘쓰고 있었습니다. 저와 성도님이 세례받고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것이 바로 장발장의 은촛대와 같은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소유되었어요. 이 세례와 성령의 인치심을 기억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려고 힘쓰고 애쓰는 제가 되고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절대로 내가 받은 성령 세례와 인치심 잊지 마시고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비록 몸에 새길 수 없을지라도 마음에 새기시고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소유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제가 되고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